여기 르노의 성공작 르노 그랑콜레오스가 보입니다. 작년에 르노자동차 이름으로 첫 하이브리드 엔진을 선보이면서 성공적인 한 해를 보냈었죠. 경쟁 모델인 kg모빌리티의 액티언을 제치고 놀라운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룰 모델은 바로 르노자동차에 이제 곧 선보이게 될 새로운 오로라 투 모델인데요. 오로라 원 모델은 그랑콜레오스의 모델명이었죠. 그리고 이제 오로라 투라는 모델로 올해 아니면 내년 국내 시장에 선보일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인터넷상에서 오로라 투에 대한 언급도 없으며 스파이 샷도 포착이 되지 않아서 오로라 투 프로젝트가 멈추고 취소가 되었나 하는 소문도 있었지만 르노자동차는 오로라 투 모델 출시를 앞두고 있고 아직도 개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직 디자인이나 스펙 등등 전혀 알려진 정보는 없는데요. 다만 크기만 르노자동차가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준대형 크로스오버 형태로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한 것 말고는 전혀 알려진 정보가 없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형태만 공개를 했었는데요. 쿠페 형태로 되어 있죠. 전체적인 느낌이 이미 선보인 그랑콜레오스와도 많이 비슷한 느낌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아직 정해지고 밝혀진 사실은 없기 때문에 이전에 오로라 원 모델이 중국의 지리자동차 싱유의 L 모델을 거의 가져왔던 것처럼 오로라 투 모델도 다른 모델을 그대로 가져올 가능성도 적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현재 국내 시장이 아닌 해외 시장에 판매가 되고 있는 르노의 라팔이나 에스파스 등등 쿠페 형태를 띠고 있는 모델을 국내 시장으로 오로라 투라는 모델 이름으로 가져올 가능성도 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오늘은 과연 르노자동차는 새로운 모델인 오로라 투 모델에 어떠한 차량으로 입혀서 나오게 될지, 또 powertrain은 어떻게 될지, 출시는 어떻게 될지 오늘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광고도 삼십 초 이상 봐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먼저 오로라 투 모델을 알아보기 전 오로라 원 모델인 그랑콜레오스에 대해 알아봐야겠죠. 그랑콜레오스는 공개 전 지리자동차의 싱유의 L이라는 중국의 SUV 모델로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알려졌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랑콜레오스가 밝혀지면서 비슷한 powertrain에 디자인만 변경을 해서 르노자동차의 그랑콜레오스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이렇게 총 두 가지 powertrain으로 선택의 폭을 넓혔으며 연비 성능도 십오 점 칠 킬로미터 리터라는 준수한 연비 성능을 보여주며 작년에 국내 중형 SUV 시장에서 뜨거운 인기를 끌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큐엠식스의 후속으로 완벽히 디자인도 탈바꿈한 이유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새로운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가 된 이유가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랑콜레오스가 출시할 때 kg모빌리티의 액티언도 함께 같이 출시를 했죠. 초반에는 디자인도 멋있고 가격도 저렴한 액티언이 그랑콜레오스보다 우세를 보여줬으나 결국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가 된 그랑콜레오스가 더 많은 판매량과 수요를 국내에서 보여주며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번에 새롭게 나오게 될 오로라 투 모델도 무조건 똑같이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비슷하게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모델 하나와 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의 전기 모터가 결합이 된 이테크 하이브리드 형태로 출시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디자인은 아직 어떠한 형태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먼저 선공개한 실루엣 디자인을 보게 되면은 그랑콜레오스처럼 강인한 디자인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기존 이미 유럽 시장에서 판매를 진행하고 있는 라팔과 비슷한 디자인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로 인해서 라팔 모델이 오로라 투 모델을 대신해서 나온다는 말이 가장 많이 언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르노의 라팔은 간단하게 일 점 일 리터 가솔린 하이브리드에 연비는 거의 천 킬로미터는 훌쩍 넘기는 수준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크기는 그랑콜레오스보다 조금 작은데요. 르노가 이전에 밝혔던 정보로 오로라 투 모델은 그랑콜레오스보다 조금 더 크게 나온다고 했으니 이 라팔 모델에서 조금 더 크기를 키워서 나올 가능성도 볼 수 있겠고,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차량의 디자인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차량의 가격과 출시 일정이겠습니다. 일정은 올해 아니면 내년에 출시가 될 것으로 알려졌으며 가격은 아직 전혀 알려진 점은 없는데요. 그러나 쿠페형 모델이 일반 SUV 모델보다 조금 더 비싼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 만큼 오로라 투 모델은 그랑콜레오스보다 조금 더 비싼 가격으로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하이브리드 엔진까지 탑재가 된다고 하면 사천만 원 정도로 볼 수 있겠는데요. 르노 오로라 투 모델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여전히 kg모빌리티 차량들과 경쟁이 일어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kg모빌리티도 이번에 하이브리드 엔진이 새롭게 개발이 되고 토레스 하이브리드에 탑재가 되면서 공개를 했죠. 그러나 토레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나오게 되면서 가격 경쟁력을 현재 잡은 상태입니다. 그로 인해서 만약 오로라 투 모델이 그랑콜레오스보다 비싼 가격인 사천만 원이 넘어가는 가격으로 나오게 되고 또 토레스 하이브리드보다 훨씬 더 가격이 비싸게 되면은 가격 경쟁력에서 많이 밀릴 것 같은데요. 과연 르노의 오로라 투 가격 설정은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디자인을 간단하게 살펴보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해외 시장에서 판매가 진행 중인 르노의 디자인을 살펴볼 수 있고요.
전면부부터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을 보시면은 르노 그랑 콜레오스와 매우 비슷하죠. 르노 그랑 콜레오스도 해외 르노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라팔이나 뭐 에스파스, 다양한 이 르노 자동차의 차량들의 디자인을 그대로 좀 많이 반영을 해서 나온 차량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팔도 그랑 콜레오스와 비슷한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요. 전면부 그릴을 보시게 되면은 이것도 그랑 콜레오스와 매우 비슷하죠. 엘이디 라이트로 날렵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으면서 이 그릴 부분의 패턴이 그랑 콜레오스와 많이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쪽 안개등, 추가적인 등들도 디자인이 정말 스포티하죠. 하단 부분부터 전체적인 대각선 라인들이 많으면서 스포티한 차량의 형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이 차량 역시 쿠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오로라 투 모델이 쿠페 형태로 나온다고 예고를 했죠. 그로 인해서 이 라팔 모델이 오로라 투를 대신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쿠페 형태로 나오면서 어, 이 실내 공간은 조금 좁을 수 있으나 디자인은 멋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측면에서 봤을 때 전면부 모습을 보게 되면은 정말 뭐 로봇 같은 디자인이 보이시고요. 캐릭터 라인도 다소 특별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헤드룸 공간은 조금 좁긴 하나 뒤의 모습은 쿠페 형태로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스포티한 멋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후면부 디자인은 그랑콜레오스와 조금은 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팔이라고 쓰여져 있으면서 날렵한 눈매를 가지고 있고 일자로 되어 있는 호라이즌 램프는 아니고요. 쿠페 형태이기 때문에 뒤로 갈수록 내려가는 디자인이면서 스포일러까지 탑재가 되어 있죠. 하단 부분 엉덩이는 살짝 들려있는 모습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뭐 디자인을 봤을 때에는 르노에서 보여주는, 르노 자동차에서 현재 보여주고 있는 차량 모델과 비슷한 디자인으로 나오기 때문에 오로라 투 모델도 요런 느낌으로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아직 어떠한 형태로 나올 거라 완전히 밝혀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추측만 할 뿐 오로라 투는 어떠한 형태로 멋있는 디자인을 가져서 나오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뭐 실내 디자인을 보게 되면은 실내 디자인도 현재 르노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인터페이스랑 똑같죠. 그러나 지금 현재 그랑콜레오스는 여기 보조석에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라팔은 지금 현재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그랑콜레오스가 보조석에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만큼 오로라 투 모델도 국내로 나오게 되면, 국내 인터페이스를 적용하게 되면 그랑콜레오스처럼 보조석에 모니터를 새로 추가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그랑콜레오스 보조석 모니터도 그렇게 뭐 불편하다 그런 얘기도 없고 좋은 모습을 현재 국내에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로라 투 모델도 그대로 탑재가, 탑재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지금 인터페이스를 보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봤을 때 그랑콜레오스 모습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그랑콜레오스 디자인도 살짝 볼 수 있는데요. 아까 라팔과 굉장히 비슷하죠. 오로라 투 모델도 이런 느낌으로 나올 거라 생각이 듭니다. 다만 뒤에 부분이 살짝 쿠페 형태로 나올 것 같고요. 전체적인 뭐 외관 디자인, 후면부 디자인, 전면부 디자인 모두 비슷하게 나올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이름도 비슷하지 않을까요? 완전히 블랙 색상 모델도 이번에 출시를 했죠. 어, 요건 좀 새로운 소식이네요. 자, 그리고 인터페이스입니다. 일 열 공간인데요. 요렇게 보조석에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죠. 디지털 계기판과 메인 디스플레이와 이런 식으로 르노 그랑콜레오스가 새롭게 탄생을 하면서 오로라 투 모델도 똑같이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추가가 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기어 방식과 뭐 이런 물리적인 버튼들 모두 다 비슷하게 그랑콜레오스와 비슷한 느낌으로 나올 것이라 생각이 드네요. 시트도 마찬가지겠죠. 버킷 시트로 되어 있었네요. 뭐 차량은 나와봐야 알긴 하겠죠. 과연 어떠한 형태로 나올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르노자동차가 오로라 투라는 모델을 올해 아니면 내년에 공개할 것이라 밝혀진 만큼 오늘 오로라 투에 대한 소식으로 좀 가져와 봤는데요. 아직 차량에 대한 정보가 전혀 공개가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모두 추측일 뿐 어떠한 형태로 오로라 투 모델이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는 건 사실입니다. 오로라 원 모델이 중국의 지리자동차 싱유의 L 모델을 그대로 가져온 만큼 이 오로라 투 모델도 중국 자동차 아니면은 현재 해외에서 유럽에서 판매가 진행이 되고 있는 르노자동차의 라팔이나 다양한 형태의 쿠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들을 그대로 가져오거나 조금 개선시켜서 출시가 될 생각으로 볼 수 있겠고요. 가장 확실한 것은 하이브리드 엔진이 똑같이 적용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경쟁 브랜드인 kg모빌리티도 이번에 토레스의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한 만큼 르노의 새로운 오로라 투 모델이 하이브리드 엔진으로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은 그만큼 경쟁력은 매우 사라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랑콜레오스가 하이브리드, 이테크 하이브리드를 출시한 만큼 오로라 투 모델도 당연히 하이브리드 powertrain 들어갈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가격이겠습니다. kg모빌리티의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한 차량들은 가격이 정말 저렴한 반면에 이 그랑콜레오스는 살짝 다소 가격이 있죠. 새롭게 오로라 투 모델은 그랑콜레오스보다 크기도 좀 더 커지고 쿠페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그랑콜레오스가 현재 보여주고 있는 가격보다 좀 더 비싸게 나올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가격이 비싸지게 되면은 많이 밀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르노의 새롭게 공개가 될 오로라 투에 대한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